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LG전자 2025 그램 Pro AI 16 WQXGA Ultra5 루나레이크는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6인치 대화면은 강의 자료나 프레젠테이션을 넉넉하게 보여주며 1.2kg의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들 수 있습니다. 강력한 코어 Ultra5와 16GB 램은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을 신속하게 처리해주며 하루 종일 어댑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효율성은 강의나 업무에 큰 도움이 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에센스화이트 색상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LG 그램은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완벽한 노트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